안녕하세요. 트레이너 김윤입니다. 이번에 배우실 운동 종목은 lat pull down이라는 운동 종목입니다. 직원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운동 중 하나이고 가장 많이 쓰이는 근육은 광배근입니다. 이 운동을 하게 되면은 장시간 동안 컴퓨터 작업을 통해 굽어진 등이 바르게 펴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이 운동기구를 내 몸에 맞게 설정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의자에 앉아 바와 가슴이 수직이 되도록 하고 허벅지를 지지대에 고정시켜 줍니다. 두 번째, 두 손으로 V자 모양이 되도록 넓게 발을 잡습니다. 세 번째, 가슴이 위쪽 방향으로 들어주면서 쇄골 아랫부분이 바와 닿을 정도로 광배근의 힘으로 발을 끌어내려줍니다. 네 번째, 광배근이 스트레칭 되는 것을 느끼면서 팔을 펴줍니다. 호흡법은 내렸을 때 내쉬고 팔을 쭉 폈을 때 들이마시면 됩니다. 중량은 본인이 한 번 들 수 있는 무게의 육십 퍼센트를 설정하시고 십오 회 삼 세트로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. 잘못된 운동 방법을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등 근육이 아닌 팔 힘으로 운동하기. 이런 경우 등 근육 운동이 안 됩니다. 두 번째, 과다하게 누워서 운동하기. 이런 경우 힘이 허리에 집중되어 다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올릴 때 빨리 근육의 긴장을 푸는 경우 어깨와 팔꿈치 관절이 다치게 됩니다. 일 번 운동기구인 lat pull down을 마치시고 삼 번 운동기구인 chest press를 하시면 등 근육과 가슴 근육을 골고루 발달시켜 신체 밸런스를 맞추실 수 있습니다.